이카! 안녕하세요, 타이거익입니다. 자, 오늘 뽑기 시간이 왔죠. 그래서 전설의 강림 뽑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많은 분들이 오늘 와주셨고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 제일 먼저 오신 비제영님 너무 고맙고요. 그 다음에 스페셜고님도 오셨는데, 자, 오늘 뽑기라서 제가 여러분들의 채팅을 일일이 다 못 읽는 경우가 좀 있을 것 같으니까요. 미리 양해 말씀 구하고요. 자, 한번 볼까요? 자, 변영인님, 카인님, 노민영님, 이현준 오지터님, 간달반님, 박현우님, 힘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님, 홍민조님, 그 다음에 김찬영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지금 채팅창에 아직 안 나오고 있는데 나오는 즉시 바로 뽑아보도록 하... 아, 이제 바로 나왔네요. 동안의 암살자. 어? 이거는 솔샤르인데요. 어서오세요, 동안의 암살자님. 그 다음에 또 이제 계속해서 채팅창에 올라오겠죠. 자, 여러분들 오늘 결과가 어떤지 모르겠지만요. 저도 한번 또 육 주년 날먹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근님, 욕정님 어서오세요. 자, 오늘 뽑은 분들 너무나도 축하드리고요. 또 뽑고 싶었는데 못 뽑은 분들도 계시니까 여러분들 너무 지나친 자랑을 하면은 다른 사람한테 조금 안 좋을 수가 있으니까 자기 먹은 거는 조금씩만 자랑해주세요. 자, 연우님, 최지훈님 어서오세요. 자, 그러면은 일단 바로 여러분들이랑 뽑기 앞서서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전설의 강림 새로 나왔죠. 삼 주년, 아니 뭔 소리야. 육 주년 세 번째로 나온 게 이제 전설의 강림입니다. 자, 바로 일 뽑만 사전 녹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못 참겠어가지고요.
자, 오늘 너무 뽑고 싶어서 하나 사전 녹화했어요.
자, 여기서 둘 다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도원티비님, 야도라님 어서오세요.
새로운 신캐. <laughs> 자, 하지만 조합은 없어요. 도저히 못 참아가지고 일단 해보는 건데요.
자, 과연 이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일단 투센 갓까지 변했습니다. 정말 그지같은 에스에스알 세 개인지 아니면 엘알이 포함된 에스에스알 세 개일지.
어, 새로 시작하는, 새로 해보는 방식.
자, 일단 내일 나왔고요.
자, 과연 결과는 어땠을까요?
아, 그지 같은 거 나오기 시작했어요. 안 돼.
인조인간 십칠 호 얘가 이제 우주 서바이벌 편 엘알로 나와야 되는데요. 어? 이거 최근에 나왔던 새로운 손오천 지티가 나왔네요. 그래도 일단 엘알은 없이 좋은 일반 에스에스알 두 개 정도 얻었습니다. 네일과 손오천. 자, 그러면은 생방송으로 이어서 보시죠.
자, 그래서 이제 바톤 받아서 생방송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방송으로 이어갑니다. 그거 뽑기 오십 개 오늘 방송 전에 써가지고 날려먹었고요. 이제 진짜 뽑기 갑니다. 자, <laughs> 여러분들 같이 보셨죠? 결과 처음 오십 개는 안 좋았는데 일단은 나머지 이제 삼백팔십 개를 쓰기 이전에 세동캠은요 구월달 바로 직전 팔월 말입니다. 그래서 세동캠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일단 조금 아껴보는 의미에서 대감사 티켓으로 가봅니다. 구리번님 어서오세요. 타크님 반갑습니다. 제발! 나고님 어서오세요. 학개노님 어서오세요. 어? 합체할 것 같은데요? 합체할 것 같아. 아니네요. 아, 베지터가 튕겼어요. 일단 자, 튕겼고요. 폭렬격전 지금 시작하시는 게 제일 낫죠? 아, 도레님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자기 먹은 거는 당연히 축하드리는데 지금 못 먹은 분도 많기 때문에 기만이 될 수 있어서 여러분 너무 많은 자랑을 하시면 안 됩니다. 구독 안 하면 부사장님 어서오세요. 뒤에가 잘려가지고 제가 그냥 했어요. 자, 첫 번째 다섯 개 망했고요. 아이고, 십팔 호가 십칠 호를 데려나와야지. 자, 소리 좀 줄였어요. 아, 요번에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카이님 감사합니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카이님도 어서오세요. 자, 오지터 사가 나온지 안 나온지 그건 아직 정확한 정보는 없습니다. 자, 일단 열 장은 날라갔고요. 이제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빵댕이님, 유진님 어서오세요. 가자. 아, 너 혼자 나오면 어떡해?
타이거익 팔로우 감사합니다.
어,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이고, 뭐야. 자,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 얘를 좀 가운데다 둬야겠다. 아, 이거 큰일 났는데요. 아직 기회가 많으니까요.
어, 극의를 추천합니다. 극의를 안 드신 분은 극의 가세요. 극의를 먹고 진화 베지터를 먹었으면은 요걸 가시고요. 자, 오늘 텐션 좋을 수밖에 없죠, 유진님. 자, 레알크크님 뽑을 거니까. 아, 잠깐만. 안 좋은데. 학살님 어서오세요. 규칙 어기지 말기님 어서오세요. 하! 이판사판 최진영님 어서오세요. 자, 갑시다. 아직 이 감사 티켓으로 뭐 에스에스알 자체가 아예 없죠? 이게 뭐지? 아, 안 좋아. 아, 그래도 뭐 알 삼십 장 나오고 한 장만 에스에스알 전설의 강림 나오면 좋죠. 아, 너 차오즈랑 같이 나오지 왜 따로 나와? 안 돼. 안 돼. 아, 일단은 네, 좋은 게 없고요. 기대가 안 되는데요. 진짜 우정 뽑기급인데요, 현재. 어떻게 된 건가요, 이거? 글쎄요, 제 십팔 호는, 아, 저 프리저는 못 써봤는데 십칠 호는 뭐 나름 괜찮습니다. 야, 티켓 진짜 아무것도 안 나오네? 자, 지금 몰라요, 이거. 이상한 조합이에요. 오늘 새로 나온 전설의 강림 하고 있어요! 일단 드디어 에스에스알 하나인가 보다. 여태까지 하나도 없다가. 안녕님 어서오시고요. 와이케이님, 황현수님, 이카. 어, 에스에스알 드디어 한 장, 뭐, 뭘가 나올까? 자, 이거 진짜 감사가 아니라 대환장 티켓입니다. 자, 세 장은 잠시 뒤에 해보고요. 이제 용서 아까 오십 개 썼던 거 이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십 개 갑시다. 여러분들 뽑아볼게요. <laughs> 뭐가 나올까?
동아니암살자님 구독 감사합니다.
어, 동원의 암살자님 구독까지 감사합니다. 근데 외로운 손오공? 자, 외로운 손오공인데요. 제발 블랙오공 로젠님도 어서오세요. 아, 이거 이거 맨 마지막 에스에스알 하나인가요? 설마? 네 번째. 어떡하지? 나 오늘 용서 다 쓸 것 같은데 이러다가. 디스포는 레전드도 짜증나고 여기도 짜증나요. 어, 도희님 어서오세요. 제가 못 봤어요. 제가 채팅창을 다 대답할 수가 없어요. 뽑기 할 때는.
<laughs> 자, 뭐 이럴 수도 있지. 갑니다. 이제 몇 개 남았냐? 여섯 번은 연속으로 할 수 있어요. 아, 조합. 와, 자, 이번까지도 사실 기대는 안 되죠. 시가님 어서오세요. 자, 이거 어떡하지? 한 번만 깨졌어요. 두 번 깨지면 몰라도. <laughs> 아, 안 되는데요. 자, 카이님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응원해주시는 분 댓글만 읽어야지. 힘의 차이가 느껴지느냐님, 저에게 기운을 불어넣어주세요. 안 돼. 와, No. 자, 아, 자, 칠 우주 완성해보자. 자, 갑니다. 왠지 뭔가 안 좋았어요. 제가 이거 나갔다 오, 나갔다 오자. <laughs> 현수님 말씀 따라 제접하고 갑니다. 정강에서 두 번 깨진다고 엘알 확정은 아닐걸요? 엘알 확정은 결국 누가 나오는지 누가 날아서 따라오는지에 따라 달라질 텐데. 자, 동안의 암살자님 감사합니다. 그 말대로 됐으면 좋겠어요. 제발. 하! 여러분들, 대지여 산이여 바다여 그리고 시청하고 계신 모든 타이야인들이여, 저에게 쥐꼬리만큼의 원기라도 나눠주세요. 그 원기로 요 손에 모아 아, 갑니다. 스택 싼 거 초기화 되지 않았어요. 나에게 운빨 테이블이 돌아올 거야. 갑시다. 갑시다. 아, 이럴 수가. 자, 이이니 히, 자, 히히 오에스티님, 자, 엄준식 그거 하지 마세요. 자, 도배 제가 지금 관리할 힘이 없는데 제가 좀 이따가 합주기 할 거예요. 바로 합주기 해야겠다. 아, 나 지금 뽑기에 전념해야 되는데 지금 이러, 이런 거 하면 안 되는데. 자, 그냥 자, 갑니다. 아! 아. 김지터님 어서오세요. 욱티비님도 컷 하셨고, 튜브님 어서오세요. 자, 이대로 주저앉을 수 없죠? 아, 조합이 진짜 하나도 안 나오네요. 아, 떴어! 이럴 수가!
조합 필요 없지 이러면! 몇 개 나오길래? 두 개, 세 개, 다섯 개, 열 개, 열 개는 아니고. <laughs> 과연 누구일지가 이제 중요한데요? 누굴까요? 네, 나중에 나오려나? 보로미오님 어서오세요. 아, 얘 아니죠. 하나. 아, 골든 프리저 나왔네요. 이거 처음 얻어보는, 자, 골든 프리저가 나왔습니다. 키야! 아, 골든 프리저. 자, 바로 지금 여러분들 채팅창 뒤에 있는 그 모습으로 진화하는 프리저죠. 자, 이제 제 뒤에 있는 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천진반까지 있었네. 아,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럴 수가. 이게 딱 전황이 나오면서 누가 나올지 몰랐는데 십칠 호가 일단 안 나왔고 골든 프리저가 나왔습니다. 자, 한번 골든 프리저 가보겠습니다. 범신님 어서오세요. 자, 연속 뽑기 또 가요. 근데 몇 개 남았는지를 알 수가 없네요 지금. 아, 백팔십 개 있구나. 아, 요번에도 없어요. 하지만 또 빼꼼 나오려나? 안 나오고요. 아, 그래, 한번, 한번 쉬어가자. 한 번에 두 번 다 먹을 순 없지. 한 번 쉬어보겠습니다. 어? 자, 두 번 깨지면은 몰라요. 두 번 깨지면 감사합니다. 환희님 어서 오세요. 자, 세 번째, 네 번째. 야, 그래도 어떻게 이거, 어? 좋아, 좋아. 여섯. 홍상님 어서 오세요. 스파카트님도 반갑습니다. 자, 요번에는 조금 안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이십칠 호가, 이십칠 호가 아니라 우주 서바이벌 전설의 강림 새로 나온 십칠 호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십칠 호면 몇 마리야? 세 마리 나왔는데. 자, 이제 두 번 더 갑니다. 자. 하! 자, 뽑기 갑니다. 신마스터님 반갑습니다. 하... 자, 지금 조합은 없, 없어요. 계속 조합이 진짜 오늘 하나도 안 나오네요. 자, 어떻게 될까요? 아, 다행히 칠 호주는 이제 모두 엘알로 쓸 수 있게 바뀌긴 했어요. 네, 오늘 새로운 뽑기 하는 거 맞습니다. 아, 이거 아무것도 안 나오겠네요. 느낌상. 오늘 조합이 전혀 없어요. 진짜 이상한 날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연뽑 갑니다.
아! 좋아! 좋아! 자, 지금 트랭크스가 마이를 안고 나오는데 거기에 십칠 호가 같이 옆에 있었으니까 십칠 호가 나온다는 뜻인가봐. 자, 가자. 고래대 오월이다! 자! 마카오장님 어서오세요. 긴 에네르기파까지. <laughs> 자, 일단 처음부터 에스에스알 하나 나갔는데 이거 옛날에 정말 많이 썼던 가로고. 자, 세 번째 누굴까요? 자, 아직 없고요. 네 번째, 다섯 번째. 어, 마카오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욕을 안 하거든요, 방송에서는. 그래서 아이들이랑 보는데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될 겁니다. 자, 뭘까요? 십칠 호 나와야지. 그래, 십칠 호 이제 나와야지. 엘루스였네요. 아, 엘알 비루스였어요. 범신님 아까 인사했는데 돈돈돈돈님 어서오세요. 아, 아쉽네요. 이제 더 이상 뽑기를 할 수가 없거든요. 그냥 요 세 장이나 돌려볼게요. 아, 아, 노민형님 감사합니다. 자, 몰라요. 아직 이거 저에게는 세 장의 카드가 있어요. 엘알은 엘알 나왔죠. 이제 현질은 지양하기 때문에 웬만해선 잘 안 해요. 자, 일단 요거 안 됐고. 자, 과연 여기서 진짜 레전드 나올 것인가? 레전드 찍을 것인가? 자, 그래. 세 번째 나오면 레전드 찍지. 하! 신에게는 아직 세 장의 티켓이, 하지만 이제 한 장의 티켓이 남았사옵니다. 이 한 장으로 모든 것을 뒤집어 보겠나이다. 그 제발! 이거 모르겠다. 아, 모르겠다. <laughs> 박브라더스님 감사합니다. 자, 대감사는요 그냥 감사만 하고 끝났네요. 네, 그런 게 없네요. 자, 상, 상점 이거 제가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삼십 개 있잖아요. 뭐야, 오늘 새로 됐나? 네, 제가 왜, 웬만하면 안 하려고 그랬는데요. 여러분들 구천구백 원짜리 하나만 할게요. 자, 제가 많이 지르진 않고요. 그래서 구천구백 원만 합니다. 구천구백 원만.
자, 어떻게 나오려나? 네. 백신님 어서오세요. 아, 왜냐면 현질은 제가 지양하기 때문에 현질하면은 마음만 쓰리거든요. 그래서 딱 구천구백 원 아메리카노 두 잔 마셨다 생각하고 갑니다. 어차피 이거 나중에는 또 그렇게 원하는 캐릭터가 아닐 수 있으니까요. 아, 아이고, 국밥 열, 열 그릇이요. 어우, 그러면은 몇 칼로리야? 자, 안 되겠네요. 아, 안 보, 안 되겠어요. 네, 망했습니다. 망했어요. 자, 그래서 일단 오늘 뽑기 영상 생방송으로 진행해봤는데 일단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뽑은 거 보여드릴게요. 안 되면 대기해야죠. 당연히 대기해야 되는데, 자, 그래도 나름 만족합니다. 자, 오늘 엘알 못 먹은 것도 아니고요. 이렇게 프리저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골든 프리저 한 번도 못 써봤는데 드디어 처음으로 써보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엘알은 엘알이에요. 여기 비루스도 얻었어요. 그래서 오늘 약 몇 개인가요? 사백팔십 개 플러스 삼십삼 티켓 해가지고 두 개의 엘알을 얻었다는 생방 영상을 보면서 이제 요거 마치고요. 여러분들 어, 잠시 뒤에 지금 몇 시죠? 아홉 시 이십 분이잖아요. 열 시에 제가 준비해가지고 오겠습니다. 지금 새로운 컨텐츠가 뭐 나왔나요? 비루스 두 번째 얻었어요. 우하 뚫으면 됩니다. 아, 게임하는 윈도우님 어서오시고, 샤넬 세동이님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뽑기 하는 날이라서 많이 채팅을 못 드렸는데, 아, 요거 하나 못 깼구나. 샴파 아직 못 깬 게 있는데 샴파 깨볼까요? 어쨌든 열 시에 잠시 소통방송 플러스 해가지고 오겠습니다. 대략 한 삼, 사십 분 정도 짧게 방송을 할게요. 육십육 영, 육 연 뽑은요, 여러분들 지금 막 때렸다 주, 죽어도 못해요. 이거 티켓 아직 다 안 줬거든요. 제 세 번째 이벤트가 이제 시작되면은 그때 엘알 무창도사 뭐 각성도 되고, 그 다음에 그 오리저도 각성되고 할 때 이거 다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때 다시 폭렬 뽑기로 오겠습니다. 일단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그러면은 사십 분 뒤에 다시 킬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일단 요거 마칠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레알크크님, 김지타님, 티아라지오님, 마카오장님, 백신님, 카이님, 게임하는 윈도우님, 장혁정님, 타르크 일이공팔님, 익바 안녕. 야, 야도라님도, 간달바님, 노민영님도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준상님도 익바.